다음은 요청하신 베트남어 글의 한국어 번역입니다. 장민호를 보니 정말 행복해 보인다. 인생에는 말이 필요 없고 배경음악도 무대 조명도 필요 없는 순간들이 있다. 단지 한 번의 눈빛, 한 번의 미소만으로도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행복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그런 순간. 그리고 오늘 장민호를 바라보는 순간이 바로 그런 순간이다. 열렬한 팬이 아니더라도 최근에 그를 지켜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그가 훨씬 더 부드러워졌고 더 빛나며 무엇보다도 그의 눈빛이 변했다는 것을, 마음의 평화를 찾은 한 남자의 눈빛으로. 대중 앞에서는 매 순간 그는 단순한 가수, 예술가 그 이상이었다. 그는 지금 사랑을 하고 있고 인생의 충만함 속에 살고 있는 한 남자였다. 장민호를 보면 과거 그가 외로이 걸어가던 시절이 떠오른다. 조용히 묵묵히 노력하며 험난한 연예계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으려 했던 시간들. 그는 많은 미소를 지었지만 그 중에는 말 못할 슬픔을 감춘 미소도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의 미소는 다르다. 숨기지 않고 억지로 짓는 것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온 진짜 행복한 사람의 미소다. 그 행복은 유명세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박수갈채나 카메라 플래시 때문도 아니다. 바로 그가 오랜 시간 공들여 가꿔온 소중한 개인의 삶에서 비롯된 것이다. 지금의 사랑은 요란하거나 과시할 필요가 없다. 그저 곁에 있는 사람을 살뜰히 챙기는 모습, 가족과 친구들을 바라보는 따뜻한 눈빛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느껴진다. 장민호는 지금 인생을 온전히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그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울린다. 그를 오래 사랑해온 팬들은 이 변화를 누구보다 먼저 느낀다. 그들은 그의 예술 활동을 응원할 뿐 아니라 그의 인생의 전환점들도 함께 지켜보아 왔다. 그래서 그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 사랑을 주고 또 받는 모습을 볼 때 팬들의 마음 또한 따뜻해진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장민호는 그 누구보다도 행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장민호를 보니 정말 행복해 보인다는 말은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진심 어린 축하의 표현이다. 그의 눈빛 속에, 그의 미소 속에 담긴 것은 바로 긴 시간 동안의 성장, 끈기, 그리고 결국 찾아낸 진실한 사랑이다. 우리는 앞으로의 인생에서 장민호가 어디로 향할지 알 수 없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확실하다. 그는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함께 걸어갈 사람이 있다는 안정감, 그리고 일이 아닌 마음 깊은 곳에서 피어난 미소 속에서 자신의 가장 아름다운 시간을 살고 있다는 것을.